네, 지금 시험을 3주 앞두고 굉장한 깊은 토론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주제로 얘기하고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으세요?
네, 아이돌의 서열을 가리고 있었고요.
네.
뉴진스가 짱이다, 뉴진스.
어, 여자아이돌 1순위예요.
뭔 이세돌이야.
네, 누가 짱이라고요?
이세계 아이돌이 짱이에요.
네, 그러면 한, 한 1, 1위에서 3위까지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1등은 일단 블랙핑크고요.
음.
2등은 뉴진스고요. 네, 3등은 르세라핌입니다.
그러면 외모 순위는요?
이세계 아이돌 1등! 1등 무조건!
이세계 아이돌이 1등입니다. 그냥 일반 아이돌이고요.
네.
그냥 another 영등이 이세계 아이돌입니다.
네.
솔직히 남돌은 근데 BTS 인정하는데 여돌은 이세계 아이돌이 짱이에요.
야. 근데 이세계 아이돌 없는 사람이야.
있는 사람이라고.
아니, 이세계 딱 얼굴 벗었더니 그 중국 남자가 하면 어떻게 남자야.
뭔 남자야!
자, 그러면 이
네 개?
얘도 좋아해요.
세계, 이 세계 아이돌의 장점을 한번 말해주세요.
그냥 전부 모든 게 장점이죠 모든 게.
모든 게.
장점 없어요.
어, 우리 대원고 팬클럽이라고 하- 들었습니다.
네네.
네, 어, 뭐, 뭐 한마디 해주세요. 이 세계 아이돌을 비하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이세계 아이돌을 비하하는 친구들은요 아직 보지도 않고 그런 말 하는 거고요.
음,
아니 근데 일단 이세계 아이돌은 장점이 너무 많아요.
어,
진짜 메타버스가 이제 점점 다가오는데 이제 유행을 먼저 가가지고 인도하는 거죠 길을.
네. 혹시 충주 대원고의 성시경이라고 불리는 분이신가요?
맞습니다.
<laughs> 아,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성내시경.